질문. 우리가 어떻게 천사와의 함께함을 즐길 수 있습니까? 슈리 친모이. 천사와의 함께함을 즐기려면 극도로 sweet하고 순수하며 미묘해야 합니다. 천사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sweet함입니다. 우리는 신의 많은 측면을 좋아합니다. 다른 때에 우리는 신의 자비나 신의 용서 혹은 신의 아름다움을 좋아합니다. 우리는 종종 신의 힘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주로 신을 생각할 때 신의 자비 측면이 두드러집니다. 우리는 신을 자비로운 신이라고 부릅니다. 마찬가지로 천사를 생각할 때 즉시 떠오르는 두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sweet함과 밝음입니다. 밝음 속의 sweet함과 sweet함 속의 밝음이 천사의 주요 특성입니다. 우리가 또한 그 sweet함, 밝음, 미묘함을 가질 수 있다면 분명히 우리는 천사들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평범한 가정에서도 어머니들은 종종 자녀에 대해 그 애는 천사야 라고 말합니다. 어머니들은 그때에 자녀의 정신적 능력이나 다른 재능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단지 아이들의 sweet함에 대해서만 생각합니다. 우리가 천사를 생각하자마자 우리는 sweet하고 섬세하고 미묘하고 밝은 사람을 상상합니다. 이것이 천사의 손길입니다. 천사는 본성적으로 항상 밝음을 좋아합니다. 반면에 요정은 자연스러움을 좋아합니다. 요정은 자연스러운 모든 것을 좋아합니다. 대부분의 요정은 흰색을 입고 천사는 눈부시고 밝은 색상을 입습니다. 천사는 보통 더 높은 차원에서 온 반면 요정은 어머니 지구에게 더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나무로 비유해 보자면 천사는 더 높은 가지와 같고 요정은 땅보다 약간 더 높은 가지와 같습니다. 천사와 요정이 같은 생명나무의 가지이지만 요정은 더 낮은 가지와 같고 천사는 더 높고 더 높고 가장 높은 가지와 같습니다. 천사는 사람들을 방문하거나 자신에게 매우 소중한 사람들을 보고 싶을 때 지구로 올 수가 있습니다. 천사는 가까운 사람의 모습을 하고 몇 시간 후에 죽을지 모르는 사람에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런 때 천사는 신성한 힘의 직접적인 대표자로서 누군가를 다른 세계로 데려갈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죽기 직전에 우리는 종종 죽기 직전에 사람이 천사가 왔다라고 말하는 것을 듣습니다. 하지만 요정은 그런 일을 하지 않거나 할 수 없습니다. 요정은 주로 어린이와 어울리는 반면 천사는 나이와 관계없이 모든 인간과 어울립니다. 천사도 어린이를 매우 좋아하지만 수용성 측면에서 노인은 천사의 신성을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천사로부터 더 많은 축복을 받습니다. 어린이는 신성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수용성이 부족합니다. 노인은 천사를 생각하거나 천사에 대해 명상할 때 더 많은 혜택을 얻습니다. 천사에 명상할 때 기쁨으로 가득 차기 때문입니다. 어린이는 부모로부터 천사에 대한 모든 것을 듣고 천사에 대한 말을 듣고 기쁨을 얻을 수 있지만 천사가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자신을 도울 수 있는지는 전혀 모릅니다. 이 천사에 대한 답은 스리 친모이 스승님께서 1995년 4월 23일 뉴욕에서 천사와 요정에 대한 질문에 답하신 것 중에 일부에서 발췌하였습니다.